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열두 번째 이야기. 팀 스피리트 팔십이 훈련 칠. 훈련 준비, 그 밖의 준비훈련들. 첫 번째, 앞서 일병시절 이야기 때 다룬 것처럼 팀 스피리트 훈련을 대비한 교육훈련의 분위기는 먼저 우리들의 구호를 바꾸는 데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사일 결산 시간에 소대장으로부터 전달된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앞으로 교육 훈련 시작과 종료 시에 훈련은 무자비하게라는 구호를 복창해야 한다. 그리고 앞으로 모든 교육과 훈련은 이 구호처럼 단 한 명의 열외도 없이 무자비하게 실시될 것이다.
그동안 우리 부대의 훈련 구호는 훈련을 전투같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구호를 훈련은 무자비하게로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학과 시작과 종료 시에 그 구호를 복창함으로 우리들의 정신 자세를 무자비한 상태로 바꾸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뒤 대대 연병장 한켠에 훈련은 무자비하게 라고 쓰인 간판이 세워지고 대대 현관 위에도 훈련을 전투같이 구호를 훈련은 무자비하게로 바꿨습니다. 이렇듯 구호가 무자비하게 바뀌니 정말 분위기도 무자비하게 바뀌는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연대 정문 위에 크게 써붙여 놓은 구호마저 훈련은 무자비하게라고 바꿔 달았는데 면회온 부모님들이 그 구호를 보고 눈물 흘리더라는 이야기까지 들려왔습니다. 무자비한 훈련에 시달릴 자식들을 생각하니 부모님 마음이 아프셨겠지요. 지금 같으면 신문에 방송에 대서특필되고 나라가 발칵 뒤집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는 부모님들도 그저 속으로 걱정하며 눈물 짓고 돌아서야만 하는 시절이었습니다. 구호가 바뀌고 나서 곧바로 무자비한 훈련이 실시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무자비한 훈련의 일환으로 연대장은 학과 출장 시에 각 중대는 행정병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영내에 단 한 사람도 잔류해서는 안 된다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 명령에 따라 그날부터 정말 단 한 명의 열외도 없이 교육훈련에 나가야 했습니다.
팀 스피리트 훈련 이전에 전역이 예정되어 있는 말년 고참들까지도 모두 교육장으로 나가야 했던 것입니다. 배당이나 화기감시, 또 세탁물 감시 등 말년 고참들의 전용 열애 항목도 소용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과 출장 시간에는 대대 막사나 연병장에 유동병력이 전혀 없는 진풍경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물론 말년들은 교장에 나가서 거기서는 열애했지만 그러나 추운 겨울 야외에서 그냥 서 있는 것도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장 불만인 사람들은 역시 전역 말년의 고참들이었습니다. 특히 팀 훈련 전에 전역할 우리 소대의 오병장과 이병장, 그리고 팀 훈련 중에 전역하기 때문에 잔류하게 될 정병장은 군대복이 없어서 말년 더럽게 보낸다는 말을 입에 달고 다녔습니다. 그래도 우리 중대는 이월 말부터 격오지 파견을 나갔기 때문에 그들은 거기서 모든 근무에서 열애하고 매트리스 군번의 특혜를 누리다가 전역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 없었던 다른 중대의 전역 예정자들은 아마 정말로 고달픈 말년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자비한 교육의 일환으로 또 하나의 지시가 있었는데 그것은 내무교육이 있는 수요일과 토요일을 제외한 나머지 날들은 영내교육을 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연병장에서 할 수 있는 교육이나 훈련도 무조건 야외교장으로 나가서 실시하라는 지시였던 것입니다. 이 지시에 따라 우리들은 공용화기 집체교육에서 연병장에서 실시해도 되는 기관총의 기계훈련과 조총훈련 등을 야외 교장에 나가서 실시해야만 했습니다. 기관총을 분해 결합하고 총의 특성을 익히는 기계훈련은 통상 내무반에서 해도 되는데 추운 겨울날 야전에 나가서 하려니 추운 날씨에 제대로 교육도 되지 못하여 내가 보기에 역효과만 나는 것 같았습니다. 조총훈련 역시 평평한 연병장에서 해야 제대로 되는데 굴곡진 산등성이에서 하려니 동작도 느려지고 총을 거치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날씨도 춥다 보니 교육을 시키는 교관이나 조교들도 어영부영하게 되고 교육을 받는 우리들도 그저 시간이나 때우다 돌아오곤 했습니다. 가끔 상급부대에서 순찰이 나오기도 했지만 그들이 뜨면 미리 무전으로 약속된 신호를 이용한 연락이 오기 때문에 그들이 올 때만 열심히 하는 척했지요. 이론적으로는 실제 전투가 벌어질 야전에서 조총훈련을 하는 것이 맞을지 모르지만 솔직히 실제 전투가 벌어지면 누가 교범대로 순서 따져서 전쟁하겠습니까? 그저 가장 빠르게 총을 거치하고 사격할 수 있는 자세를 갖추는 것이 더 중요하겠지요. 아무튼 쉽게 할 수 있는 것도 어렵게 하는 것이 무자비한 훈련의 실체였습니다.
또한 이론 교육도 팀 스피리트를 대비한 훈련으로 실시되었습니다. 이론 교육으로는 교령 교육이 가장 많았습니다. 교령 교육은 작전에 필요한 명령을 무전이나 구두로 전달하지 않고 신호수단을 이용하여 전달하는 것을 교육하는 것입니다. 주로 주간에는 수기를 이용하여 신호를 하고 야간에는 후레쉬를 이용하여 약속된 신호를 보내는데 이것을 숙지하는 것입니다. 이 교령 신호는 모든 병사들에게 정확한 명령을 한 번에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작전 수행에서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러기 때문인지 아마 수십 번 이상 교령 교육을 반복하여 실시했을 것입니다. 이 밖에 이론 교육으로는 각 상황에 따른 전술적 대처에 대한 것들이었습니다. 집결지 행동과 적 기습에 대한 대응 방법, 남한강 도하와 공격 간 보전합동작전, 도로장애물과 항공기 출현 등 상황에 따른 대처 방법 등을 정원 시간과 지휘관 시간을 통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또 팀 스피리트 훈련을 위한 훈련 수칙도 하달되어 암기하도록 했습니다. 이때 하달된 훈련 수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우리는 기회 있을 때마다 적을 공격한다. 둘, 출동 장비는 항상 최상의 상태를 유지한다. 셋, 소총은 항상 휴대하고 경계를 철저히 한다. 넷, 우리는 틈만 있으면 호를 판다. 다섯, 야간에는 불빛, 소리를 내지 않는다. 여섯, 암구호를 숙지한다.
이 같은 훈련 수칙도 정작 본 훈련에 나가서는 별 필요 없었지만 훈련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우리를 긴장시키기에 충분한 것들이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